국가안전대진단 추진 결과 동대문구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취약시설 보수 보강비 시비보조금 2,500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국가안전대진단은 중앙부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민간 전문가, 시민 등이 참여해 사회 전반의 시설물, 건축물 등의 안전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개선하는 예방활동입니다. 이번 안전점검은 건축시설 분야, 생활 여가 분야, 환경·에너지 분야 등 7개 분야 142개소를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동대문구는 특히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신축과 해체 공사장에 대해 일괄 점검도 실시해 적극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구는 효과적인 진단을 위해 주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자율안전점검 실천운동 등을 추진해 지역 주민의 참여를 독려했으며, 점검 대상 중 정밀한 세부 점검이 필요한 경우 민간 전문가와 유관기관 등으로 합동점검반을 구성함으로써 시민 전문가와의 소통 협력 부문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구는 적극적으로 참여해준 구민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더 안전한 동대문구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